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일 장입니다. 그 십 장까지 예수님의 좀 긴 또 다른 설교 본문이 또 사람들과 이야기하는 본문들이 어, 이어집니다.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십일 장은요, 처음으로 좀 예수님에 대한 어떤 반대까지는 아니어도 어떤 토론이 시작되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옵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어, 실은 요한이 보낸 거예요. 구 장에서도 이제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왜, 어, 우리는 금식하는데 당신의 제자들은 왜 금식하지 않습니까? 라고 묻는 부분이만 나오거든요. 근데 십일 장, 어, 전반부 같은 경우는 세례 요한이 직접 보내서 내가 좀 더 기다려야 됩니까? 아니면 당신입니까? 라고 묻는 부분이 나와요. 근데 저는 그런 질문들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모태신앙을 갖다 보면 어느 순간인가 그 신앙의 사춘기를 꼭 지나야 돼요. 그래서 신앙의 사춘기는 얘기 가끔 말씀을 드리는데 일반 사춘기는 그렇잖아요. 어, 엄마가 왜 공부하라, 내가 왜 공부해야 되는데. 그게 사춘기예요. 왜냐면 그 전까지는 엄마가 먹으라면 먹고 <laughs> 먹지 말라면 땡깡 부리지만 안 먹으면 되거든요. 근데 사춘기라는 게 왜 필요하냐면 이제는 부모님이 결정해주지 않고 내가 책임질 수 있는 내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결정을 해보다 보니까 어설플 수밖에 없죠. <laughs> 그 말도 안 되는 걸 하기도 하고, 이제 그러면서 아, 이게 잘못된 거구나. 그게 이제 사춘기란 말이에요. 근데 신앙의 사춘기가 꼭 필요해요. 내가 정말 왜 예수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됩니까? 라고 물을 수 있는. 나중에 좀 지한이가 그럴 것 같아요. 뭐, 뭐 만약에 그런 일 없었으면 좋겠지만 아빠 내가 누구한테 맞았어. <laughs> 성경에는 오른뺨을 대라는데 왜 그래야 돼? 라고 물을 수 있잖아요. 이제 그럴 때, 어, 저 대답을 해주겠지만 결국 답은 자기가 찾는 거 아니에요, 그죠? 결국 아, 이게 맞구나, 이렇게 가는 게 맞구나라고 자기가 선택을 해봐야 되고 가봐야 되거든요. 어떤 그런 이야기들. 어, 그래서 예수님께서 한번 읽어볼게요. 예수님의 대답입니다. 사 절, 오 절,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가서 너희가 듣고 본 것을 요한에게 알려라. 눈먼 사람이 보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하게 되며 듣지 못하는 사람이 들으며 죽은 사람이 살아나며 가난한 사람이 복음을 듣는다. 나에게 걸려 넘어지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다. 누가 보면 이걸 보고 나서 아, 어, 이렇게 기적이 많이 일어나니까 라고 들을 수도 있지만 실은 좀 아닙니다. 왜냐면 기적을 봤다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다면 예수님 시대 사람들은 다 믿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렇지 않았거든요. 근데 세례 요한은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이었고요. 그래서 이 길이 옳은 길인가 라고 했을 때 그 얘기를 듣고 아, 맞구나, 맞구나, 그런 거였구나. 근데 오늘은 좀 세례 요한 자체에 대한 이야기로 좀, 어, 제가 이야기를 좀 집중시켜 보려고 하는데요.
실은 세례 요한만 해도 세례 요한은 능력 있는 하나님의 종이라고 생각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로 다가와서 세례를 받았던, 그래서 별명 자체도 세례자 요한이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능력 있는 종의 외모는 이러했습니다. 칠 절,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들이 떠나갈 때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을 두고 말씀하셨다. 너희는 무엇을 보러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아니면 무엇을 보러 나갔더냐? 화려한 옷을 입은 사람이냐? 화려한 옷을 입은 사람은 왕궁에 있다. 어, 어떤 사람은 이런 모습을 보며 어, 정말 어, 대단한 사람이다. 대단한 사람이다. 어, 여기 보면 이제 화려한 입은 옷을 입은 사람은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다음에 어떤 옷 입었는지 알잖아요. 뭐 낙타 털옷에 가죽은 딱 지금 메고 있는 그런 사람. 너희가 생각하는 모습, 실은 뭐 세례 요한을 보러 가면서 그때 광야 이야기도 했었는데 광야로 나가면서 그런 모습을 기대한 건 아니지 않느냐. 그리고 또 그런 강한 모습 있잖아요. 막 그 바리새인들에게도 야, 이 독사의 자식들아, 우리나라 말로 제대로 번역하면 야, 이 개삐 하면서 <laughs> 어, 틀린 건 틀리다라고 일갈을 낼 수 있는 그런 이야기들, 또 실은 자기의 죄를 온전히 볼 수 있는 그런 모습 속에서 아마, 아마 하나님의 사자가 보였을 거예요. 하지만 또 어떤 사람들이 볼 때는 그저 어, 그냥 불황자처럼 보일 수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따랐던 건 과거 구약시대의 많은 예언자들이 세례 요한처럼 광야에서 그렇게 살았고요. 또 많은 사람의 핍박을 받았던 것을 기억을 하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기독교 역사에서도 그 사막 교부들이라 그래 사막에서 세례 요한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좀 더 읽어볼까요? 구 절, 십 절, 십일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아니면 무엇을 보러 나갔더냐? 예언자를 보려고 나갔더냐? 그렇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렇다. 그는 예언자보다 더 훌륭한 사람이다. 이 사람을 두고 성경에 기록하기를 보아라, 내가 내 심부름꾼을 너보다 앞서 보낸다. 그가 네 앞에서 네 길을 닦을 것이다 하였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여자가 낳은 사람 가운데서 세례자 요한보다 더 큰 인물은 없었다. 그런데 하늘나라에서는 아무리 작은 이라도 요한보다 더 크다. 그 예언자를 바라보면서 실은 많은 사람들이 엘리야를 기억을 해서 엘리야가 실은 그렇게 살았고요. 어, 요한은 그런 사람이었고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우리의 생각일 뿐 하나님 나라에서 누가 더 크고 누가 더 작은가에 대한 기준이 우리와 다르거나 아니면 아예 높고 낮음에 대한 기준이 없는 것은 아닐까. 아무튼 세례자 요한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례자 요한의 제자들이 되게 많이 있었다 그러잖아요. 근데 지금은요, 세례자 요한이 감옥에 갇혀 있었거든요. 그러자 실은 많은 사람들이 떠났습니다.
왜 저는 구장에 왜 막 와갖고 왜 우리는 금식하는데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습니까? 라고 물었던 거, 또 왜 세례자 요한이 감옥에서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냈을까? 실은 그것도 세례자 요한이 감옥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 뭐, 아무 생각해보면 세례자 요한이 자기 제자들을 예수님에게 보낸 걸 수도 있고요. 보낸 걸 수도 있고, 어, 아무튼 제자들이 조금씩 떠나기 시작했고 사람들의 신뢰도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이 보고 싶은 것만 봅니다. 세례 요한이 제자들이 많을 땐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나가서 세례를 받았지만 그가 붙잡히자 아무도 그를 위해 싸우지 않았습니다. 세례 요한을 스승으로 삼아 혹은 그를 존경하던 평가가 금세 뒤집혀 버린 겁니다. 어, 이렇게 상황에 따라 우리의 평가를 바꾸고 삶의 태도를 바꾸는 것을 예수님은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너희에게 피리를 불어도 너희는 춤을 추지 않았고 우리가 곡을 해도 너희는 울지 않았다. 피리는 그 당시로 보면 결혼식 때 부는 겁니다. 그 우리나라가 좀 요, 그, 그 뭐라 그럴까요? 연회 문화가 좀 많이 사라졌어요. 그냥 술 마시고 노는 <laughs> 문화, 노래방 문화만 남아있는 것 같은데 예전에는 다 같이 춤도 추고요, 그죠? 장례식 때가 되면 다 같이 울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 가끔 외국 영화 볼 때 결혼식 하고 나서 같이 이렇게 춤추는 거 있잖아요. 그, 그 딸과 함께 아빠가 춤추고 뭐 이런 거 되게 좋아 보이거든요. 우리나라도 그런 문화가 있었는데 이제 그런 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 같이 춤춰야죠. 결혼식에서 그렇게 연애를 벌이고 있는데 누가 뚱하니 앉아 있으면 <laughs> 분위기 망치잖아요. 반대도 마찬가지죠. 장례식에서 누가 크게 웃고 있으면 말이 안 되는 거죠. 지금 예수님께서 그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왜 그랬냐면 어찌 보면 세례 요한은, 세례 요한은 사람들과 울자고 이야기하는 사람이었잖아요. 그죠? 우리가 잘못했어. 회개하자라고 외치는 사람이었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너희가 복받을 사람이니까 기뻐하자고 말하는 분이었거든요. 근데 너희는 세례 요한이 와서도 그 앞에 가서 같이 울지도 않고, 많은 사람이 가긴 했지만 실제로 그렇게 살지도 않았고, 내 말도 따르지 않지 않냐. 십팔 절 십구 절 같이 읽을게요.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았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말하기를 그는 귀신이 들었다 하고, 인자는 와서 먹기도 하고 마시기도 하니 그들이 말하기를 보아라, 저 사람은 마구 먹어대는 자요, 포도주를 마시는 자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다 한다. 그러나 지혜는 그 한 일로 옳다는 것이 입증되었다. 세례 요한 딱 하니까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저러고 살고 싶지 않지 않으세요? <laughs> 예쁜 옷 입고 싶고, 어, 저렇게 사는 거 왜 그렇게까지 살아야 돼? 이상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고, 반대로 예수님이 와서 기뻐하자 그랬더니 아유, 술 마시는 사람이네. <laughs> 어, 친구 왜, 왜 하필이면 저런 사람이랑 다녀? 죄인들이랑 다녀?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끊임없이 내 생각대로 내 관점대로 판단하고 살아요. 심지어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기적을 많이 본 사람들도 예수님을 믿고 따르지 않아요. 이십 절 이십일 절 같이 읽을게요. 그때 예수께서는 자기가 기적을 많이 행한 마을들이 회개하지 않으므로 꾸짖기 시작하셨다. 고라신아 너에게 화가 있다. 벳새다야 너에게 화가 있다. 너희 마을들에게서 행한 기적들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했더라면 그들은 벌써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쓰고서 회개하였을 것이다. 두로하고 시돈은 이방인 지역입니다. 말씀을 듣지 않고 기적을 행해도 어, 믿지 않았습니다. 아직 믿을만하지 못하답니다. 그냥 자기 마음대로 그냥 멋진 쇼만 본 거죠. 그리고 자기 생각대로 살아갑니다. 아마 마음속으로 그랬을 거예요. 세례 요한이 조금만 더, 세례 요한이 조금만 더 내가 원하는 걸 해보면, 아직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따라가면 그때 따라가야지. 그때쯤 세례 요한이 붙잡혔을 겁니다. 아마 예수님 시대 때도 그랬을 거예요. 예수님 보면서 많은 사람이 따라가네. 아, 근데 아직 우리 보니까 어, 좀 이상한 말도 들리는 것 같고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조금 더 지나가면 따라가 볼까? 아마 그랬을 겁니다. 두로와 시돈에서도 아마 그랬을 거예요. 아, 유대의 사람이 와서 얘기를 하는데 굉장한 사람인 것 같은데 조금만 더 마음의 확신이 오면 그때 따라가야지. 근데 가지 않았습니다. 예, 아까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질문하는 건 좋은 일입니다. 질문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 그래야 돼요? 가야 돼요? 정말 그래야 됩니까? 왜 그래야 됩니까? 라고 물어보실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 질문도 무엇을 위한 질문이어야 하냐면 순종을 위한 질문이어야 합니다. 이게 되게 다릅니다. 어저께 수요예배 때도 그런 말씀 나눴었는데요. 와서 그런 거 묻잖아요. 왜 세금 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그래요. 그 돈 내놔보라 그러잖아요. 근데 그 돈 이렇게 생각해 봤어요. 네가 갖고 있는 거 내놔보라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 주머니에 돈이 있거든요. 가끔 저희가 질문을 할 때요, 답을 이미 갖고 묻는 질문이 되게 많아요. 여러분, 세금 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왜 물어봤을까요? 내고 싶어요? 안 내고 싶어요? 안 내고 싶어서 묻는 겁니다. 만약에 누군가가 날 힘들게 해요. 근데 말씀 속에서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이 나를 향한 말씀으로 들렸어요. 예수님, 제가 왜 사랑해야 됩니까? 왜 물어요? 사랑하고 싶지 않아요. 어, 내가 괜히 그러고 <laughs> 밑지고 살고 싶지 않아요. 실은요, 예수님께서 묻는 거예요. 그거 한번 꺼내보라는 거예요. 근데 참 신기한 건 바로 이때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세례 요한에게도 제자들이 있었고요. 지금 세례 요한이 어, 감옥에 붙잡혀서도 따라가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전 이런 생각을 해봐요. 왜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는 보통 우리 그렇게 말하잖아요. 좀 무식한 어부들이 많았다 그러잖아요. 이 말하면은 어부들은 되게 기분 나빠할 거예요. <laughs> 근데 아무튼 무식한 어부들이 많았다 그러는데 왜 그랬을까? 왜 똑똑한 사람들도 있었어요. 거기에 꼭 열두 제자 중에는 바리새인들은 없었지만 예수님 따르는 바리새인들도 있었고, 그리고 뭐 실은 레위 같은 경우는 세리였는데 세리는 우리로 보면 국세청 직원인데 꽤 배웠을 거예요. 그죠? 셈도 잘해야 되는 사람이었고. 근데 왜 어부 출신이 많았을까 생각해보면 이런 것 같아요. 그들은 행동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실은 그게 더 중요해요. 요즘에 너무 많이 배우다 보고 많이 알다 보니까 생각은 되게 많아지는데요. 뭐냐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러니까 여러분 고민 많을 때도 생각해보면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려고 고민하는 거지. 더 자고 싶고 더 눕고 싶어서 고민하는 거지. 내가 정말 그저 행동하기 위해서 고민하는 것보단 그렇지 않으세요? 근데 치킨 먹을 때 정말 빨리 행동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 중에서도요, 정말 따라가는 사람들, 실천해보지 않으면, 행동하지 않으면 그 참 뜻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뒷부분 좀 읽어볼까요? 이십오 절, 이십육 절. 같이 읽어볼게요. 그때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하늘과 땅의 주님이신 아버지, 이 일을 지혜 있고 똑똑한 사람들에게는 감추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드러내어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아버지. 이것이 아버지의 은혜로운 뜻입니다. 실은 요거 생각해보면 되게 슬픈 거예요. 막 예수님 말씀 전했는데 막 듣다가 신기한 기적 끝나니까 다 도망가고요. 나중에 애들이 막 <laughs> 예수님 예수님 막 그러고 따라다니는 거예요. <clears throat> 얼마나 예수님, 아니, 예수, 어린아이들이 있어서 기쁘셨겠지만 결국 얘기만 듣고 다 떠나버린 사람들 보면서 안타까워하시면서, 근데 안타까워하시는 게 아니라 정말 감사하신 거거든요. 어린아이처럼 따라오는 사람들. 저는 이 아침에 오신 분들이 그 어린아이와 같은 분들인 것 같아요. 왜냐면 정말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삶을 정말 이끄신다고 믿고, 말씀 속에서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고 믿고, 기도를 정말 하나님께서 들으신다고 믿는 사람들이 이 자리에 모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살아보는 거예요. 근데 아실 거예요. 그렇게 살아봤더니 하나님께서 정말 그렇게 이끌어 주시잖아요. 그걸 믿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두 가지 말씀을 드려서 꼭 전혀 딴 얘기인 것 같은, 하나는 앞에 질문하자는 얘기였어요. 물어야 돼요. 왜냐하면 진짜 내가 가려면 물어야죠. 하나님 정말 그 길로 가야 됩니까? 저희 목회자들도 재밌어요. 이렇게, 이렇게 제가 어디 가게 되면 새벽기도 하잖아요. 그럼 갑자기 막 서로 물어요.
<laughs> 어, 찬송가 반주기는 어떻게 켜야 돼? <laughs> 이러면서 이제, 왜냐면 요 첫, 정말 찬송가 반주기 그때밖에 안 쓰잖아요. 막 묻고 문 어떻게 켜야 돼요? 실은 그런 질문이 필요해요. 어떻게 문을 열죠? 저거 히터는 어떻게 키죠? 질문이 필요해요. 하지만 그 질문은 무엇을 위한 질문이어야 된다? 하기 위한, 실천을 위한 그 질문이어야 해요. 많은 사람들이 보고선요, 그냥 어 재밌다 그러고 많은 사람들이 떠나갔어요. 생각해보면 그런 게 있어요. 교회, 한올교회도 정말 많은 이들이 와요. 김성재 집사님도 우리 교사 해보셔서 아실 거예요. 정말 아이들이 와, 이성재 목사님, 엄세호 목사님 이때 그러고 와요. 그리고 또 많이 가요. 근데 그것도 되게 마음 아파요. 많이 다 붙잡고 싶어요. 근데 마음속에서 남는 이들도 있고 더 많은 이들을 남게 해야겠지만 정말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살아가신다는 거, 아, 이 맛을 좀 느끼며 살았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나중에 하나님한테 이런 말씀을 드려요. 십일 장 끝부분입니다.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까지. 이따가도 읽겠지만 다시 한번 읽을게요. 읽습니다. 수고하며 무거운 짐을 진 사람은 모두 내게로 오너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한테 배워라. 그리하면 너희는 마음의 쉼을 얻을 것이다. 내 멍에는 편하고 내 짐은 가볍다. 그 예수님께 어린이처럼 나와왔던 이들이 느끼는 거예요. 아, 할만한 거였구나. 내가 뭐 감당하지 못할 줄 알았는데 예수님과 함께하니 갈 수 있었구나. 내가 쉴 수 있구나. 여러분, 그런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어떤 어린아이냐면요, 사춘기를 지난 어린아이예요. 이게 되게 중요해요. 내가 결정하고 갔더니 그렇더라고. 어, 예수님 앞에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나중에도 예수님 사랑하라 그러셨어. 사랑할래. 순종하라 순종할래. 예배하라 그래서 예배할래. 나눠주라 그래서 예배할래. 나눠줄래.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열두 제자와 같은 그런 사람 됩시다. 같이 말씀 읽을게요. 아, 십일 장 일 절부터 읽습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지시하시기를 마치시고, 마치고 거기에서 떠나셔서 유대 사람들의 여러 고을에서 가르치며 복음을 전하셨다. 그런데 요한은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들을 감옥에서 전해 듣고 자기의 제자들을 예수께 보내어 물어보게 하였다. 오실 그분이 당신이십니까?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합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가서 너희가 듣고 본 것을 요한에게 알려라. 눈먼 사람이 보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하게 되며 듣지 못하는 사람이 들으며 죽은 사람이 살아나며 가난한 사람이 복음을 듣는다. 나에게 걸려 넘어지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다.
이들이 떠나갈 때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을 두고 말씀하셨다. 너희는 무엇을 보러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아니면 무엇을 보러 나갔더냐? 화려한 옷을 입은 사람이냐? 화려한 옷을 입은 사람은 왕궁에 있다. 아니면 무엇을 보러 나갔더냐? 예언자를 보려고 나갔더냐? 그렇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렇다. 그는 예언자보다 더 훌륭한 사람이다. 이 사람을 두고 성경에 기록하기를 보아라, 내가 내 심부름꾼을 너보다 앞서 보낸다. 그가 내 앞에서 네 길을 닦을 것이다 하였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여자가 낳은 사람 가운데서 세례자 요한보다 더 큰 인물은 없었다. 그런데 하늘나라에서는 아무리 작은 이라도 요한보다 더 크다. 세례자 요한 때로부터 지금까지 하늘나라는 힘을 떨치고 있다. 그리고 힘을 쓰는 사람들이 그것을 차지한다. 모든 예언서와 율법서는 요한에 이르기까지 하늘나라가 올 것을 예언하였다. 너희가 그 예언을 기꺼이 받아들이려고 하면 요한, 바로 그 사람이 오기로 되어 있는 엘리야이다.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은 들어라. 이 세대를 무엇에 비길까? 마치 이들이 장터에 앉아서 다른 아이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다. 우리가 너희에게 피리를 불어도 너희는 춤을 추지 않았고 우리가 곡을 해도 너희는 울지 않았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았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말하기를 그는 귀신이 들렸다 하고 인자는 와서 먹기도 하고 마시기도 하니 그들이 말하기를 보아라, 저 사람은 마구 먹어대는 자요 포도주를 마시는 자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다 한다. 그러나 지혜는 그 한 일로 옳다는 것이 입증되었다. 그때 예수께서는 자기가 기적을 많이 행한 마을들이 회개하지 않으므로 꾸짖기 시작하셨다. 고라신아, 너희에게 화가 있다. 벳새다야, 너희에게 화가 있다. 너희 마을들에게서 행한 기적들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했더라면 그들은 벌써 굵은 베옷을 입고 죄를 쓰고서 회개하였을 것이다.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울 것이다. 화가 있다. 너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치솟을 셈이냐? 지옥에까지 떨어질 것이다. 너 가버나움에서 행한 기적들을 소돔에서 행했더라면 그는 오늘까지 남아있을 것이다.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울 것이다. 그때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하늘과 땅의 주님이신 아버지, 이 일을 지혜 있고 똑똑한 사람들에게는 감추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드러내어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아버지. 이것이 아버지의 은혜로운 뜻입니다. 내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을 내게 맡겨주셨습니다.
아버지 밖에는 아들을 아는 이가 없으며 아들과 또 아들이 계시하여 주려고 하는 사람 밖에는 아버지를 아는 이가 없습니다. 수고하며 무거운 짐을 진 사람은 모두 내게로 오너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한테 배워라. 그리하면 너희는 마음의 쉼을 얻을 것이다. 내 멍에는 편하고 내 짐은 가볍다. 예, 기도하시겠습니다. 아, 예수님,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들 중에 예수님을 따른 제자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냥 예수님을 어, 말씀만 듣고 기적만 보고 떠난 이들도 있었습니다. 그들도 고민했을 겁니다. 따를까 말까. 그런데 결국 자기가 원하는 대로 갔습니다. 하나님, 이 자리에 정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까? 내가 어느 길로 가야 할까? 묻는 이들이 모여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말씀하시옵소서. 우리가 듣겠습니다. 그리고 따르겠습니다. 때로 질문도 할 겁니다. 어떻게 그 길을 가야 되는지 마음의 답을 찾기 위해서 질문도 할 겁니다. 하지만 그 질문은 순종하기 위한 질문입니다. 정말 가고 싶어서, 정말 내 마음으로부터 가고 싶어서 주님께 묻고 어린, 어린아이처럼 때로는 춤도 추고 때로는 울기도 하고 회개도 하고 기뻐도 하며 가겠습니다. 그래서 수고하고 몸을 짐을, 무거운 짐을 지고 있었는데 그게 하나님 앞에서 가벼워질 수 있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 할 때 세상의 짐이 가벼워지고 더 큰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는 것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주변에 아프고 힘들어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 아시지요? 때로 마음이 아프고 몸이 아프고 영혼이 아플 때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하게 하시고 무엇보다 오늘 말씀 무거운 짐을 주님 앞에 내려놓는 우리 한올 가족들 될 수 있도록, 또 그래서 내가 그 짐을 내려놓았기에 다른 사람의 짐도 함께 져줄 수 있는 우리 한올 가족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